앞 강의에서 병화는 5월에 지장간 여기의 모습을 보인 후 사라지고 거의 9개월이 흐른 후인 인월의 지장간 중기의 병화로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그 사이의 병화는 어디에 있다가 갑자기 드러난 것일까요? 이 보통 병화를 태양이라는 물상으로 판단하는 사람들에겐 참으로 이상한 일이죠. 아니, 태양은 매일매일 우리 머리 위에 뜨는데 어떻게 갑자기 사라졌다가 인월의 병화 태양이 드러난 것일까? 라고 생각합니다. 인시에 태양이 뜨니까 인월의 중기에 병화가 있을까요? 지장간 표에서 보듯 12개월의 지장간이지 시간의 지장간이 아니죠. 그렇다면 병화를 어떻게 이해해야 바른 것일까요? 에너지로 살펴야 합니다. 무한 분산하는 에너지가 바로 병화입니다. 따라서 태양은 병화에 속한 하나의 물상일 수는 있어도 병화가 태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각 지장간에 있는 글자들은 각 계절을 흐르는 동안 가장 핵심적으로 활용하는 에너지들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인월의 병화는 무한 분산하는 에너지를 만들어서 오화에서 극에 이르고 술토에서 분산 에너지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설명한 것이 사계도죠. 간단하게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겨울에는 응축 에너지를 활용하다가 봄에 이르면 발산 에너지로 변화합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임수와 계수가 서로 다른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겨울에는 임수가 갑자기 튀어나오고 봄에는 계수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것이 절대로 아니죠. 시간 흐름을 잘 생각해 보세요. 겨울에서 봄으로, 여름으로 순차적으로 흘러갑니다. 따라서 겨울의 임수의 응축 에너지가 봄에 이르면 계수의 발산 에너지로 바뀌고, 계수가 여름에 이르면 병화의 분산 에너지로 바뀌고, 가을의 수렴 에너지로 변화하여 결과적으로 겨울에 임수의 응축 에너지로 바뀌면서 1년의 시공간이 순환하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임수가 에너지 특징을 바꾸면 계수로 변하고, 계수가 에너지 특징을 바꾸면 병화로 변하고, 병화가 에너지 특징을 바꾸면 정화로 변하고, 정화가 에너지 특징을 바꾸면 임수로 변하는 것이지, 임수와 병화가 전혀 다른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이해할 때서야 비로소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정확하게 이해하게 됩니다. 하나의 에너지가 이 시공간 흐름에 따라서 달라 보이는 것이죠. 수화의 변화 과정을 살폈으니까 이 목금의 변화 과정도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동일한 이치로 갑이 봄에 이르면 무령이 을로 변하고, 을이 여름에 이르면 경으로 변하고, 경이 가을에 이르면 신으로 변하고, 신이 겨울에 이르면 갑으로 변화합니다. 결론적으로 갑이 경이고 신이 을이며 갑을경신은 모두 동일한 것인데 외형만 달라 보였던 겁니다. 이런 이유로 갑경충하면 이 경금이 갑목을 공격하여 상하게 한다는 생각만 하지만 경금은 갑목이 있기에 열매로 바뀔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런 이치를 이해하고 병화가 장생하는 인월의 중기 상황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저번에 지장간 중기를 설명했던 것처럼 인중병화가 인오술 삼합운동을 출발하여 5월의 병화가 정화음기로 바뀐 후 술토 지장간 중기에 정화를 표기하여 양기 병화가 동하여 결과적으로 음기 정화로 완성되었음을 표기한 것이죠. 이제 병화가 인월의 중기에 갑자기 튀어나온 이유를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 병화는 분산 에너지인데 그것을 만들어준 것은 계수의 발산 에너지임을 살펴보았죠. 즉, 계수가 병화로 변하였기에 계수의 다른 모습은 병화라는 겁니다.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면 병화의 모친은 누구죠? 바로 계수입니다. 이 십신 생극론으로만 보면 이 계수 정관이 병화를 극한다고만 봅니다만 이 계수가 있기에 병화가 자신의 존재를 드러낼 수 있었던 겁니다. 지장간의 의미와 가치를 이 1000년 넘도록 깨우치지 못했던 이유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이 지장간은 한순간도 끊어지지 않는 시공간의 순환 과정이다. 이것을 깨우치지 못했던 이유는 이 격국론과 생극론이 등장하여서 이 지장간 표를 격국의 명칭이나 정하는 정도의 표라는 인식을 심어버려서 시공간 부호라는 것을 상상조차도 못하게 만들었죠. 두 번째, 이 지장간 중기는 삼합운동의 발생과 완성을 표기한 것인데 하필 인월의 중기에 이 기토를 끼워 넣어서 이것을 깨닫지 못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자, 세 번째, 이 축인, 미신. 축인 미신 과정에 삼합운동을 완성하고 새로운 양기로 동하는 과정에 이 기토가 무토로 바뀔 수밖에 없음을 깨닫지 못했죠. 이 네 번째, 시공간 변화에 따라서 에너지의 특징이 다른 에너지의 특징으로 변화한다는 것을 생하거나 극한다는 논리로는 절대로 깨우칠 수 없었습니다. 즉, 시공간의 순환 과정에 따라 원래의 에너지가 전혀 달라 보이는 에너지로 변화하였는데도 명리 이론에는 생극록만 있고 시공간 개념이 없으니 그 변화를 깨우치지 못했죠. 오늘 설명하는 병화가 왜 인월의 중기에 갑자기 나타날 수 있었는가를 설명하는 것은 바로 마지막 이 4번에 대한 것입니다. 이 중기의 병화는 삼합운동의 발생 과정, 출발점이죠. 인오술 삼합의 출발점이기에 반드시 양기가 표기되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이 병화가 왜 중기에 있을까요? 자월의 계수가 폭발하면서 온도를 올리면서 봄을 향하여 갑니다. 계수의 발산 에너지는 봄을 향하여 갈수록 강해지다가 일정 시점에 이르면 분산작용으로 바뀌어야만 합니다. 자연에 비유하면 이 발산 에너지는 새싹을 땅 위에 오르게 만들고 새싹들이 좌우로 펼쳐지게 할 수는 있지만 꽃이 만개하게 할 정도로 분산하는 에너지가 아닙니다. 계수는 꽃을 활짝 피게 하지 못하죠. 계수의 발산 에너지를 이어받은 병화의 분산 에너지가 있기에 사화 지장간 속에 경금이 꽃을 활짝 피는 겁니다. 정리하면 계수가 병화로, 발산 에너지가 분산 에너지로, 묘목이 사화로, 즉 새싹이 꽃으로. 즉 계수가 병화로 바뀌기에 인월의 병화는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고 계수의 발산작용으로 만들어진 에너지죠. 그럼 계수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임수에서 온 것이죠.
그럼 임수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정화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럼 정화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병화에서 만들어준 것입니다. 그럼 병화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계수에서 온 것입니다. 감이 좀 오시나요? 우리는 동일한 하나를 두고 서로 다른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있는 이 무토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